예,
시월 이십사일에 지금 동아일보에서 건축학도에서 북한 공작원 그리고 도자기로 헌신하던 조상권 광주요 이사장 별세라는 이런 기사가 좀 실렸는데요.
예, 네,
이 기사에 의하면 조상권 이사장은 천구백육십칠 년 동백림 간첩 사건에 연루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그 당시에 어떤 식으로 연루가 되어 있었을까요?
그, 뭐, 말씀하신 것처럼 그 조상권 광주요 이사장이 어, 별세를 했는데 이분은 원래 그 일본에서 태어났어요.
예, 예. 네.
일본에서 태어나서 어, 광복 이후에 귀국을 해서 살았는데 이 동백림 사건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면 이 동백림 사건은 동백림이라고 하는 지역, 그러니까 이게 어, 한자로 동백림인데 음.
아, 네.
원래는 동베를린이라는 얘기고요.
음,
동베를린이라고 하는 거는 동독의 이제 도시죠. 그러니까 베를린이라고 하는 거를 이 차 대전이 이제 종식되면서 그거를 분할을 해가지고 서베를린은 서독에, 동베를린은 동독에 이렇게 이제 포함을 시켰는데 이 동베를린에 북한 대사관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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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들락날락 하면서 많은 유학생들이 북한에 포섭되고 북한도 왔다 갔다 하고 북한에서 주는 공작 임무, 지령도 수행하고 그러다가 이 사건이 발생한 게 바로 동백림 간첩 사건입니다.
음, 네.
그 육십칠 년도에 발생했는데 이 조상권 이사장이라고 하는 분도 거기에 관련됐던 분이고요. 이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일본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부모님 따라서 어, 한국에 이제 들어 귀국을 해서 어, 원래는 이 건축 쪽에 굉장히 좀 이렇게 관심이 많고 소질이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어, 이제 말하자면 독일로 유학을 가는 거죠.
네.
독일로 유학을 가서 어, 이제 아니 독일로 가는 게 아니라 프랑스로 갑니다.
네.
프랑스로 가서 이 건축학교에 천이백 명 중에 수석을 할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어, 성적으로 어, 건축학교 입학을 했고 거기에서 학교를 다니던 중에 그 당시 프랑스와 독일 그 다음에 그 주변 지역 영국까지 포함해서 동베를린에 있는 북한 대사관 거기에 있던 공작관들이 공작원들이 상당히 많은 포섭 공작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어, 이분한테도 이제 어, 수석 입학했으니까 너 축하한다 이런 축하 메시지도 보내고 그래서 이 사람이 그때 당시 육십 년대까지는 뭐 남이나 북이나 다 같은 민족이다 뭐 이래가지고 어떤 적대 감정이라고 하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분도 어, 그런 감정 없이 북한 대사관에 들어갔고 거기에서 이제 포섭이 된 거죠.
음,
그래서 들어와서 어, 그 학교를 졸업하고 한국에 들어와서 어, 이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육십칠 년도에 육십칠 년 칠월 달에 칠월 팔일 날, 어, 중앙정보부에서 발표를 합니다.
네.
어, 동백림 간첩 사건에 대해서 발표를 하는데 아마 이분은 명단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북한이 이분한테 이제 연락을 한 거죠. 빨리 도망쳐라. 그래가지고 이분은 그 당시에는, 어, 도망치는 것이 나와 가족을 위한 최선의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단은 한국에서 이제 외국으로 나가서 북한으로 들어갑니다. 음. 북한으로 들어가서 뭐 북한에서는 뭐 딱히 이제 이분이 계속 이제 공작원으로 활동을 했으니까 공작원으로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일본 사람하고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음. 일본 사람 여권을 위조, 위조 여권을 만들어 가지고 지속적으로 한 삼십 년 동안 계속 일본인으로 위장해서 유럽에 가서 공작하고 뭐 어떤 공작을 했는지는 잘 모르죠.
네, 네.
어쨌든 북한에서 주는 임무를 계속 수행을 하다가, 어, 천구백구십칠 년, 천구백구십칠 년에 한국으로 귀순을 합니다. 가족들 데리고. 그래서 그 당시에 이분 그 부친이, 어, 경기도 이천에서 광주요 이사장을 하-, 했는데 이 부친의 대를 이어서 이사장직을 맡아서 그때부터 광주에서, 어, 말하자면 도자기를 굽는, 어, 제조, 이 조, 도자기, 에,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번에, 어, 결국 이게 사망해가지고 이런 신문에까지 기사까지 나오게 됐는데, 사실 뭐 이, 어, 동백림 간첩단 사건에 대해서는 나중에 대남공작 역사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에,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기는 하겠습니다만은, 이 동백림 사건, 간첩 사건이라고 하는 거는 육십 년대 당시에 굉장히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입니다.
네. 네. 음.
그래서 그 당시에 뭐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음악가 윤이상, 그 다음에 뭐 지금, 어, 한때는 뭐 굉장히 우리 사회적 논란이 됐었는데, 어, 송두율이라고 하는 사람도 거기에 관여가 됐고요.
음, 네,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이 동베를린, 동백림을 거점으로 하는 이 공작 거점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사람들을 포섭해가지고 중, 북한으로 보내고, 북한에 가면 노동당에 가입시키고, 그래가지고 이제 또 공작 임무를 부여하고, 어, 독일로 보내고, 그리고 유럽, 뭐 프랑스나 <clears throat> 이탈리아나 뭐 영국이나 이런 데 보내가지고 공작 활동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다시 한국으로 귀국해서 대학 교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국회의원을 한다든지 이런 여러 요직에 들어가서 활동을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식의 공작을 계속 해왔고, 어, 재밌는 거는 그 당시에 재밌다기보다는 약간 그 흥미있는 거는 그 당시에 어, 그 동백림 사건에 그 연루가 돼가지고 그때 포섭이 돼가지고 북한으로 갔던 오길남 박사라고 있습니다. 이 오길남 박사도 그 당시에 거기에서 포섭돼서 북한까지 가족들을 다 데리고 갔죠.
네, 네.
어, 부인하고 딸 둘. 그래가지고 북한에 가서 살다가 결국 자기가 속아서 왔다는 걸 나중에 알고 북한을 탈출해서 한국으로 옵니다.
음, 네.
오길남 박사도 한국에 와서 어, 그 이분이 이제 한국에 오다 보니까 그 부인하고 어, 따님 두 분이 이제 둘 다, 세 명이 다 정치범 수용소로 갑니다.
아,
그러니까 그 이 가족들을 구해달라고 뭐 유엔에다가 편지도 보내고 인권운동하고 이런 식의 이제 그 활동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그 당시에 어, 말하자면 이 동백림 사건에 연루돼 가지고 어, 형을 살았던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형을 살다가 그때 국제사회에서 인권이니 뭐니 해가지고 박정희 정권에다가 대고 엄청나게 이제 아- 압력을 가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분들을 다 석방시켜서 어떤 사람은 윤이상 같은 사람은 다시 독일로 가서 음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아마 어, 이영노 화백이라고 유명한 그 화백도 있었는데, 이런 사람들이 다 동백림 사건에 연루가 된 사람들인데, 윤희상 씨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이후에 북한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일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실제로. 그래서 김일성이 평양에다가 윤이상 음악당까지 지어줄 정도로 굉장히 북한에서 환대를 했고요. 어, 평양에 가면은 윤이상이 살던 그 초대소도 있습니다. 제가 거기도 가봤는데, 예, 그 정도로 윤이상이나 송두율 같은 사람은, 송두율은 뭐 나중에 이제 논란이 됐지만 북한의 어, 정치국 후보위원 김철수라고 있었거든요.
아, 네네.
근데 그게 송두율이다. 그때 황정임 씨 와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우리 공안당국에서 뭐 조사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뭐 어떻게 결론이 났는지는 저도 잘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어쨌든 어, 그 당시에 이 동백림 사건, 동백림 어, 소위 그 간첩 사건이라고 해서 굉장히 어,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이었고, 거기에 바로 이 조상권 광주요 이사장도 거기에 관여가 됐었고, 근데 사실 저도 이 조상권이라고 하는 분이 그 간첩 사건에 연루가 됐고, 그 다음에 나중에 어, 도망쳤다가 북한으로 들어갔다가 나중에 이 대한민국으로 귀순했다고 하는 거는 어, 신문 보도를 보고야 알았습니다.
네. 네.
이게 어차피 우리 에, 수사당국에서도 어, 귀순을 하거나 뭐 자수를 하면 이제 그 그분의 어떤 그 신변 안전을 위해서 오픈을 안 시키니까 아마 저희가 모르고 있었던 게 아닌가 싶은데.
음, 아, 어떤 사람인지를 그냥,
그렇죠. 어떤 사람인지도 몰랐고 저런 사람이 있었는지도 몰랐고 뭐 귀순을 했는지도 몰랐고 그건 알 수가 없죠.
네네. 아, 네, 네.
왜냐하면 어, 여러 가지 이제 신변 안전이라든가 프라이버시라든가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공개를 안 합니다.
아, 네.
이런 분들은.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뭐 이분만 있겠어요?
음,
그때 당시에 관여했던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중에는 이 조상권 이사장처럼 아마도 나중에 어, 우리 대한민국으로 귀순을 해오거나 아니면 자수를 하거나 그런 사람들이 적지 않게 있을 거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어, 귀순을 한 이후에는 다시 예술 활동을 저런 식으로 이어가기에는 뭐 문제가 없었던 거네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냥 귀순한, 네네네.
아니, 귀순하면은 이제 조사를 해요.
네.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하고 이제 이 수사기관의 의문사항이라든지 궁금증이 다 해결이 되고, 그러면 이 자발적으로 귀순한 사람에 대해서는 어, 이렇게 저 법적으로 처리를 안 합니다.
네. 네.
이렇게 뭐 감옥에 간다든지 이렇게 안 하고 그 귀순한 거를 참작을 해서 어, 감형을 해주고 이렇게 이제 평 이- 일반인들처럼 살 수 있게끔 이렇게 보장을 해주죠.
음, 네.
신분 보장을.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아까 대표적인 인물 윤희상, 송두율 이런 사람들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런 좀 문화예술 기반의 공작이 현재에도 있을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어, 북한이 문화예술에 대한 공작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음,
왜냐하면 이 문화, 문학, 문화예술, 이 예술이라고 하는 이런 그 장르, 이런 것들이 북, 그러니까 사람들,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네,
그 김정일이 젊었을 때 영화 쪽에 가서 일을 했잖아요. 그 영화를, 영화 예술을 가서 장악한 게 뭐냐면 북한 주민들을 선전선동하는데 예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영화가. 그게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영화부터 장악하고 그 다음에 뭐 예술단이고 뭐고 전부 장악해가지고 선전선동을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국내뿐이 아니고 해외에서도 문화예술인들에 대한 공작을 많이 했고, 옛날에 백건우 씨라고 피아니스트 있잖아요. 그분도 납치하려고 했었잖아요.
네,
그때 예, 예전에 뭐 신상옥 최은희 씨 납치했던 거는 뭐 세상에 다 알려진 거고요.
음, 네, 네,
그래서 북한은 문화예술인들에 대한 공격도 많이 한다.
음,
대한민국의 문화예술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음, 한국의 민족문학 작가회라고 있었어요. 민문작이라고.
음.
거기에 소위 그 당시에 뭐 진보적인 예술인들, 작가들이 많이 어, 들어가 있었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도 북한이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어, 아마 황석영 씨, 소설가 황석영 씨도 민족문학 작가회 소속일 거예요.
네. 네, 네.
황석영 씨도 북한 갔다 왔잖아요.
아, 네.
갔다 와서 뭐 어, 평양에도 사람이 살고 있었네. 이런 뭐, 어, 뭐 책도 쓰고 이제 그랬는데, 결국 이런 작가들, 예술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음.
음.
그런 분야에 대해서도 북한이 어, 엄청나게 공작을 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